저는 음악학부 초빙교수 이정표입니다. 저희 컬쳐허브 월드뮤직 수업은요, 어, 세계의 전통음악들을 위주로 공부하는 수업인데요. 어, 인도네시아 가물란 음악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월드뮤직 프로그램은 어, 인도네시아 대사관과 특별히 협력을 하고 있어요. 어, 지난 음, 이천십구 년 일 학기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 학기에는 수기아르토라는 인도네시아 가물란 전공하신 선생님께서 직접 오셔서 협력 티칭을 해주고 계신데요. 단순히 악기를 배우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 문화를 동시에 배우는 뭐 의상이라든지 언어라든지 인도네시아 노래를 배우기도 하고 그런 수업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음, 굉장히 특별한 수업이 아닐까 싶어요. 어, 가물란 음악은 사실 뭐 미국의 칼 아츠 같은 대학에서도 또 앙상블이 이루어지고 있는 등 많은 저 세계적으로 어, 인정받고 매력을, 매력을 인정받고 있는 악기 형태이자 앙상블이에요. 가물란은 저도 처음에 개념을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이게 악기 이름인가? 아니면 음악 장르 이름인가? 뭐 여러 가지 악기 하나의 이름인가? 여러 악기의 이름인가? 그래서 가물란이란 장르로 불리기도 하고, 가장 정확히는 피치가 있는 금속 타악기로 이루어진 오케스트라 개념의 앙상블이라고 생각하면 좋고요. 악기를 가리켜서 가물란 악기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함의가 있는데, 그야말로 인도네시아 하면 떼놓을 수 없는 단어이기도 해요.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사이에 열두음으로 기억되고 있는 그런 간격을 뛰어넘어서 그들만의 그런 메커니즘이 있는 음정 간격, 또 음색 등을 통해서 어우러지는 합주, 그 사운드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그 소리, 사운드의 아우라에 굉장히 매력을 느껴요. 인도네시아 가물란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유도 어, 거기서 오는 그 아우라의 힘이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지 않나 싶은데요. 그리고 또 하나를 꼽자면, 가물란은 이제 기본적으로 피치가 있는 타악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치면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부터 합주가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학과 학생들도 음, 충분히 같이 어우러지면서 연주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나에게 컬처허브란 나의 예술 세계의 확장이다.